어? 진호가 떴다! 아령종 진호가 드디어 떴다. 와, 이거 한 턴 쉬고 와서 진호가 잡으러 갑시다. 와. 어? 지금 바로 가는 거야? 아, 맞네. 아, 바로 가는 거구나. 저거 진오거 가봅시다. 음, 잡겠지? 옷 내외로 바꿀까? 번개인데? 진오거 번개인데 번개로 바꿀까? 복장? 복장도 번개로 바꿉시다. 이거 한번. 복장도 번개로 바꿔줍시다. 이거 내외 복장으로. 나이 라이. 어, 내외로 바꿔주고. <laughs> 김장김치 세 통 훔쳐가는 거 그게 안 걸릴 거라고 생각한 거야? 그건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 김장김치 세 통을 훔쳐갔는데 안 들킬 거라고 생각했다는 거 웃긴 거 아니에요? 자, 목표 설정에서 진오거로 설정. 그리고 몬스터 유인으로 진오거 유인합시다. 살림지대.
よし、行っといで。
저걸로 이제 진오거가 유인이 되고 있는 거죠. 가봅시다. 자, 음식도 먹었고 다음 랭크에 빡센 친구이기 때문에 약도 다 땡겨줍시다. 자, 요지대에서 나온다라는 거죠. 지금 진오거가. 유인한 몬스터가 필드에 출현했습니다. 자, 필드에 출현했는데 진오거가 어디 있을까? 근데 어느 학교가 똑같다니까. 그러니까 어느 학교 가든 그런 일은 있어요. 생각보다. 생각보다 그런 일은 있어서 너무 신경 쓰지 마. 애초에 우리나라가 대학교라든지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은 것도 있고 해가지고 그런 거 일일이 다 못 따져요. 이상한 사람은 어디에서나 언제서나 있기는 마련이라서 언제 어디서든 이상한 사람은 생길 수 있다. 언제 어디서든 이상한 사람이 있을 수 있다. 여기 아닌데? 얘네가 아니잖아. 음, 니들이랑 싸울 생각 없다니까. 나 지금 진호가 찾아야 된다니까? 얘들 왜 나한테 지랄이야?
진 로우거 관련된 흔적이 거의 안 나오는데 왜 이러지? 아 근데 뭐 일단 유린을 했으니까 어, 유린을 했으니까 어 여기 있다. 찾았다. 위라고 여기? 어 찾았다! 앞발! 일단 무조건 앞발. 앞발이랑 꼬리. 내려복장 입었죠? 오우. 꼬리 아니고요, 약점. 앞발. 일단 무조건 앞발이네요. 어우. 아우, 야, 이거 구르기 했어야 되는데, 방금. 아우. 오. 오, 좋아요. 생각보다 막 그렇게 빡센 느낌은 아니네요. 막, 막, 막 뭐, 기존까지랑은 다르게 막 뭐 엄청 빡세다 뭐 이런 느낌까지는 아니네. 번개. 응, 내려복장. 아이고, 씨. 쟤 때문에 떨어진 거야, 설마? 설마 도스 자그라스 때문에 떨어졌다 뭐 이딴 얘기 안 하지? 머리꽁! 그렇지. 팔 긁고요. 어, 뭐야? 방금 누가 돌 던졌는데? 어? 오, 야, 얘 깐지난다, 근데 되게. 야, 이렇게 보니까 존나 깐지나네. 안녕. 오, 야, 어, 잠깐만. 아, 이거 전기 두르니까 이번에 꼬리가 약점이네. 얘도 그런인가 보다. 얘도 전기 두르고 있을 때 꼬리 자를 수 있는 그런 느낌인가 보다, 느낌이. 오, 야, 저거 꼬리 shockwave 개멋있네, 저거.
어, 이거 타마 저것도 캔슬됐다. 엄마야. 어? 나이스! 일로와, 이 새끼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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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야, 빠져나오는 거 개빨리 빠져나왔는데 이게 뭐야? 화났다. 오우! 와, 잠깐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오, 삐리삐리삐리삐리삐리. 찌리찌리 짜라짜라. 오우. 야, 무슨 뭐 고개를 하네, 얘는. 막 뺑글뺑글 돌면서 막 고개를, 고개춤을 추니 막. 오우. 어흥. 한 번 더. 뺑글꿍. 어우. 나 말고 저거랑 싸우면 안 되니? 어우. 저 뒤로 꿍 할 때가 저거네. 시간이 좀 비네. 후딜이 있네. 뒤로 꿍 할 때가 좀 후딜이 있는 타이밍이네요. 두 번. 넝쿨 함정. 좋아요. 이동하겠죠, 이제. 야, 근데 이게 재밌다. 야, 역시 그래. 이게 잡았던 애 또 잡고 이러는 것보다 새로운 애 하나 잡는 게 진짜 재밌어, 이 게임이. 패턴도 모르는 상태로 시작하기 때문에 훨씬 재밌어, 이게. 얘가 어떻게 때릴까 뭐 이런 것도 이제 볼만한 거라니까, 이게 참. 모순적이긴 한데. 머리! 하나! 둘! 번개 모으지! 마! 나 맞아. 볼케이노 치킨인가 그것도 안 먹어봤어. 막 맵다 막 그런 애들 있잖아, 한국에 있을 때. 그것도 안 먹어봤어. 화났어? 바로 화났어? 와, 화 풀자마자 바로 다시 화났네. 화났을 때 패턴 개무섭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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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슈. 회복 한번 해주고요. 내려 한번 입고. 네 번개는 나에게 통하지 않는다. 오. 응, 안 통해? 응, 너 이제 네 덩치로만 해줄 수 있어. 그렇지. 어이구, 둘이 싸울 거니? 둘이 싸우네? 갑자기 둘이 뭐냐, 저거 눈 마주보고 그러는 거야, 지금 갑자기? 푸케푸케 아종은 뭐야? 아, 방금 저거 조룡종 조사 완료된 게 푸케푸케 아종이라고? 와. 첨해석이요? 좋네. 아우! 이동했다. 어, 야, 아빠 죽을라 그래. 어쩌라고. 어, 어, 나 제 순간 회복 굴려면 이상한 데다가 낭비한 줄 알고 순간 화낼 뻔했어요. 조합해놓고요. 긁어놓고요. 벌꿀 채집하고 갑시다. 안녕. 아우, 야, 이건 또 저거 진짜 덩치 큰 애들만 할 수 있는 몸통 박치기 패턴. 지 덩치 큰 걸 안 해, 이 새끼 이거. 지가 덩치가 커서 저런 걸 할 수 있는 걸 안 해. 얘가 예전 시리즈 보스로 나온 적이 있어가지고 셀 수밖에 없어요, 솔직히 얘기하면. 얘가 약하면은 전 시리즈에 이 새끼 보스로 상대했던 사람들이 개가 되기 때문에. 아.
아우. 아우, 진짜 때릴 틈을 안 준다. 틈을 안 줘, 아주. 아이고, 잘못 돌렸다. 똥! 화났어! 이! 아우. 아우, 이걸 여기서 끊는다고? 와, 나쁜 놈. 일로와, 한 번 더 머리 꿍! 그렇지. 아빠! 아씨, 이걸 거리를 안 내주네. 아, 얘 입장에서 거리 내주고 싶긴 하겠나만. 한 번 더! 아이고! 아이고! 화났어? 또 화났어? 어이, 미치겠네. 아우, 또 갔네, 저거. 아우.
혼자 화나셨어요? 어쩌라고요? 어! 미안하다. 어쩌라고라고 할 문제가 아니었네. 쟤 뭐야? 아, 차징. 어머. 어우, 씨. 오! 번개 면역! 오라! 아이고. 아, 라이딩 됐었나, 방금? 방금, 방금 타이밍에 라이딩이 됐나? 아니야, 라이딩 안 됐어. 일로와. 아우. 야, 밑도 끝도 없이 그냥 미친듯이 때리네, 이거. 응, 뱅글뱅글 도는 동안 이럴 거야. 꼬리 지금 자를 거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꼬리 지금 자를 거야. 또 이동한다. 쫄뚝인다. 됐다. 잡았다. 뭐야? 어? 생각보다 쉬운데? 어? 어? 뭐지? 응? 응? 뭐지? 아니, 이런 수준으로 나오는 거였으면은 엔딩 전에 나와도 되지 않았니? 난 엔딩 뒤에 나오길래 무슨 뭐 엔딩 보스, 보스보다 좀 뭐 보스보다 세진 않겠지만 그래도 좀 센 편으로 나올 줄 알았는데 그냥 무난무난한데? 막 뭐 그렇게 막 뭐 못 잡겠다 깨꼬리 뭐 이런 느낌은 아닌데 얘가.
뭔가 딱 키린, 키린 보는 느낌? 어. 빡세긴 빡센데 못 잡을 것 같은 느낌은 아님. 잡으려고 하면은 이거 잘하면 잡겠다 싶은 그런 느낌. 심지어 벌써부터 힘들어하고 있잖아 지금. 지금 힘들어하면 안 되지 친구야. 내려가? 어, 약초다. 혹시 모르니까 두 개 더 만듭시다. 무기는 굳이 안 갈아도 되겠죠? 잔다. 잔다고. 자는 거면 뭐 내가 무기 한 번만 갈아도 되겠니? 자는 거면 뭐. 그리고 장착하고. 응, 꽁! 일로와. 얘 지금 타겟 어딘지 안 보여가지고 뺑글뺑글 도는 거 봐. 일로와. 잡았어? 잡았어? 방금 걸로 죽은 거야? 얘 관련된 부품은 안 나오고 용맥이 억센 연골만 조직에 나왔네. 근데 뭐, 막, 뭐, 막, 막 그냥, 막 뭐라 그러지? 그냥 막, 우와, 이거, 야, 이런, 이런 느낌은 아니다. 정작 잡아도. 잡긴 잡았는데, 그렇다고 막, 우와, 막, 이야, 막, 이야, 이런, 이런 느낌은 아닌데. 안녕? 혹시 그 조사 보고 한번 해봐도 되니? 아, 이긴 하네. 억센, 뿔, 중각강, 뇌전 뭐 이런 거 주긴 하네. 어. 자, 절식이랑 체술주, 뇌진주. 크게 도움되는 친구는 아니네. 진오우거. 올라왔고요.